Leather 하다.
파괴하다, destroy야.
쉬고요. 그리고 it contains several credit cards as well as about US $140 in cash 한다.
Destroy, 해결하다. Subversion, 방해하는,
그 지갑은 검정색 가죽으로 만들어졌고 그것은 포함하고 있다.
방해하는, 뭔가 문제를 일으키는. Petro 이거랑 petriot하고 달라요.
몇몇의 신용카드와 140달러의 돈.
Patriot. 그래서 나라를 지키는
140달러의 돈을 포함하고 있다.
애국자,
자, 일단 여기 할 거 있습니다. 쉽게 해석 잘 했고요.
수호자, 그래서 archaeology라는
Be made of인데 얘들아. Be made 뒤에는 of를 붙여서 뒤에 뭐가 나오냐면은 재료가 이렇게 나옵니다.
temptation,
그래서 해석은 뭐뭐로 만들어지다라고 하고 of를 쓰기도 하고 from을 쓰기도 해요.
windmill이 뭐야? Windmill. 아까
두 개 다 재료가 이렇게 나와요.
와가지고
그래서 어떤 책상이 있는데 이게 책상이 나무로 만들어진 책상이면 뭐라고 하면 될까요? This desk is made of wood라고 해주면 돼요.
Confidential,
나무로 만들어져 있다. 여기에는 이 지갑이 뭐로 만들어져 있다? Black leather is made of.
confidential.
그래서 검은색 가죽으로 만들어져 있다가 되고 of 대신에 뭐를 쓰기도 한다?
LA constitution, CIA CIA 알죠?
From을 쓰기도 합니다. 요거 of랑 from 조금 다른데 안 할게요, 얘들아. 이렇게 일단 외우세요.
알죠?
두 번째로 들어가는 건 여러분 간만에 나왔는데 요겁니다. B as well as A라는 표현이거든요.
음.
여기 누구랑 병렬하냐면
Occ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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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생하다죠.
아니다, 너무 하지 말자. 쉽게 가자. 여러분 지금 내용 좀 끊어있기도 좀 버리버리 한 게 오랜만에 해서 요게 또한이란 뜻이에요. 또한. 그래서 B
Conserve도 conserve,
이렇게 할게요.
conserve,
그냥 쉽게 말하면 A와 B 이렇게 가면 됩니다.
preserve, conserve 둘 다 뜻이 보존하다.
A와 B도 또한.
Preserve 그리고
그래서 위에 있는 AB를 한번 잡아주면 몇몇 신용카드들이 A가 되는 거고요.
Convene,
As well as 뒤에 대략 140달러의 현금이 B가 되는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convenience, convene,
그래서 여러 개의 신용카드와 또한 뭐도 가지고 있다?
convene.
현금 140달러 정도도 가지고 있다.
이거 얘기했지.
답은 몇 번 될까요?
Conventional, conventional.
4.
1번에 분실물을 신고하기 위해서죠, 얘들아.
Conventional.
오늘 조금 많이 못 나갔어요. 미안하지만 해석이 간만에 와서 좀 감안할게요.
뭐야?
조금 더 먹거랐는데 절대로 해석으로 외우지 말고 어떻게 한다고 해석 연습을 많이 준비해 오세요.
이거는 그래서 소스 모아놓고
그 많이라고 해서 10번씩 읽어오라는 것도 아니고 적어도 한 두 번씩 이렇게 읽고 연습을 해갑니다.
그래서
필기하세요. 필기하고 자리는 조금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으로는 inquiry 뭐 inquiry는 inquiry, inquiry 조사가 되고 시작하면서 hospitality랑 hospitality랑 차이가 없죠.
뒷자리 편한 들어서.
병원 들어가야 hospitality가.
그럼 여기 hostility는 그럼 hostility도 당연히 되겠죠. 아까 array 말한 거죠. Array 알았어? Arrange list에 해당되는 걸로. 어, enlist 어떻게 해서? 어떻게 내가 원래 없었던 거를 갖다가 리스트에 만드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그래서 가지는 거야, 내가. 알았어. Enlist가 뭐야? 리스트로 넣다. 그러면 내가 갖게 되다 이런 거야. Dispose는 알죠? 너 evaluate 평가하다는 너 elevate가 무슨 뜻이야? 올라가다지. 또 무슨 뜻이냐면 나쁜 걸 올리는 거야. 악화시키다는 뜻이야. 나쁜 거가 올라가다니까 뭐가 돼? 아까 내가 아까 나쁜 이야기가 나오면 악화되는 거다. 그럼 alleviate는 뭐야? Elevate는 얘가 나와. 말고 alleviate가 있었어. 이거랑 발음 비슷하죠. 이거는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얘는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얘는 완화시키다. 알았어? 약간 다른 느낌이다. 됐으니까 끝났어요.
응.
끝났어요?
방학 시간표는 금요일부터이기 때문에 월수는 똑같이 기존에 오던 대로 그대로 하면 돼.
없어요.
알겠죠? 여러분, 방학 시간표가 금요일부터 바뀐다. 알겠죠? 그러니까 월수는 그대로예요.
근데
네.
애들 수업 마치고 마치셨나요?
네.
어, 저 점심 먹으러.